최고래 작가입니다. 전시 공간 전반에 있는 큰 패브릭 작업이랑 그리고 페인팅 작업을 이 공간에서 진행을 했고요. 어, 이 작업은 시리즈 연작 작업으로 두 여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은 주제를 다양한 방법과 표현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제목 그대로 두 여자 간의 관계성을 여러 가지로 보여주는 작업입니다. 어, 두 여자라고 지칭한 이유는 어, 두 여자라고 한정을 했을 때 더 많은 관계성들을 좀 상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엄마와 딸일지 뭐 할머니일지. 근데 이거를 여자라고 했을 때 그 안에서 더 다양하게 좁혀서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뭐 엄마와 딸이어도 둘의 사이가 되게 좋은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되게 어색하고 잘 보고 싶지 않아 하는 관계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는 사람, 관람자가 자기의 그 경험을 이렇게 이입해서 공감하면서 작업을 어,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